여기는 천혜향은 다 내 겁니다. 버리고 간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또 든든한 또. 네, 안녕하세요. 퐈퐈마켓 나진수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우리 사장님 변태 상황이 있습니다. 왜 도대체 가락시장에 매주에 올라와서 물건을 사는지도 너무 궁금하고요. 이 매장하고 그다음에 사장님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서 과일 카페 프루타를 운영하고 있는 한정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laughs> 네, 사장님 이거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어, 원래 과일 가게는 이제 사 년 차 됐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과일 카페 운영한 지는 이제 일 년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제가 진짜 이건 개인적으로도 항상 궁금한 건데, 여기서 렌트한 다음에 비행기 타고 도착해서 또 렌트해서 가락시장 와서 물건 사서 뛰어와서 여기 또 배 타고 또 까지 와요. 사장님이 들어가는 비용이 정말 만만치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남아요?
솔직히 뭐 그렇게 많이 남는다고는 못할 것 같긴 한데, 맛있는 과일을 갖고 오려면은 그렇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게 해서 그렇게 하긴 하고 있어요.
네. 아니, 제주도에서 사면 되잖아요.
가락시장에서 과일 이제 나가는 거랑 되게 차이가 많이 나, 많이 나잖아요.
맛 차이가 많이 나나요?
네, 저도 처음에 원래 가게 오픈했을 때는 제주도에서도 갖고 오고 지방 다른 여러 업체에서도 많이 갖고 오긴 했었는데, 확실히 가락시장이랑은 맛 차이 많이 나긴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래요. 어렵게 어렵게 과일을 공수해서 매주 시장에서 물건을 다 체크하시고 들어오는 물건을 여기 제주도에 있는 어, 도민들이나 여기에서 놀러 오시는 분들한테 이제 판매를 하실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제가 보니까 카페형 무슨 과일 가게 이런 거 같기도 하고 펜션 같기도 하고 되게 그런데,
좀 뭔가 제주스러운, 제주가 좀 곧잘 같은 그게 유명해가지고 그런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긴 했는데.
예, 예, 엄청 시원하고 좋은데 뭐 과일을 드시던 뭐 커피를 드시던 여기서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여기 매- 밖에서 뭐 과일, 커팅 과일도 드시는 분들도 지금 여름이라 너무 더워서 없긴 한데, 날씨 좀 선선해지면은 여기서 앉아서 커피도 마시고 과일 주스도 마시고.
예, 예. 앉아서 주스도 마시고 커팅 과일도 하세요?
네. 네, 여기 저희 매장에서 이제 과일 접시를 따로 판매하고 있어갖고.
아, 접시에다가 또 이쁘게 담아서.
네.
뭐예요? 군고구마 기계예요? 뭐예요?
그냥 난로인데 겨울에 혹시 야외에서 드시고 싶으신데 너무 추우면은 뭐 따뜻하게 드시라고
예. 예. 추우니까. 여기는 저기 군고구마도 해요?
기계가 또 따로 있어가지고.
아, 또 다른 기계 또, 또 있어요?
<laughs> 네, 또, 네, 또 따로 해서.
아, 그럼 여기는 따뜻하게 하고 군고구마 기계는 또 따로 하고. 지금 손님이 되게 많이 있어요. 여기 오시는 손님들이 여기 사시는 분들이 주로 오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모르시는 분이 오시는?
어, 그래도 저희 매장은 사시는 분들이 많이 오긴 하는데, 네, 한번 드셔보시고 맛있어서, 네,
아, 아, 원주민들이 많이 계시는군요. 그쵸. 여기에 마스코트 또 강아지 한 마리가 있거든요. 이름이 뭐죠?
팡이라고, 네.
팡이요? 엄청 순하고, 이따가 팡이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서울에서 올라 내려온 사람들은 놀고 싶거든요. 근데 이런 걸 보면은 아, 제주도 온 느낌이 난다. 근데 사장님은 잘 못 느끼시고 <laughs> 매번 여기 있으니까. 근데 저희는 느낍니다, 그런 거를.
네.
아까 살짝 보니까 그 뭐지, 자두 주스?
어, 네.
그거 맛있을 것 같은데 저 좀 먹어보면 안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서. 아, 여기 보니까 선물 세트도 이렇게 많아요. 이거는 다 뭐예요?
이거는 저희 매장에서 이제 주문 받아서 이제 과일 바구니나 아니면 이런 박스 같은 데다가 과일 담아서 이제 판매하고 있거든요.
예. 예. 네네. 야, 기가 막히네요. 이게 뭐 카페인데 선물 세트도 만들고 커팅 과일도 하고 주스도 하고 그리고 또 원물도 파시고 그렇게 다 배민도 하시고.
네. 네, 배민도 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와서 손님들 오셔갖고 뭐 메뉴 같은 거 보시고 주문하시는 카운터 같은 곳이고, 이쪽에 오시면은 저희 이제 여기 매대에다가 저희 파는 원물 판매도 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고객님들이 과일 고르시면은 저희가 여기서 커팅도 해서 판매도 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네. 화강암이라 제주도는 이제 화강암 이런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이거 어떻게, 이거 뭐 어떻게 하신 거예요? 이렇게 그 그냥 머릿속에서 나와서 한 거예요? 뭐 어떻게 뭐.
어, 그래도 뭔가 과일 가게이긴 한데 제주도니까 이제 제주도 특색을 살리고 혹시나 뭐 관광객분들이나 오시면은 뭔가 좀 제주만의 네, 그런 걸 좀 느끼게 해주고 싶어가지고 바닥은 업체에서 정해주긴 했는데 그래도 제일, 네, 제일 어울리게끔.
음. 네. 음. 음. 스러운. 음. 어, 예, 아우라가 좀 어울려지는 느낌이고, 진짜로 뭔가, 어, 제주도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화강암 재질의 이런 벽돌 컨셉도 메리트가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는 뭐예요?
여기는 저희 이제 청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데 이 청들도 다 저희가 직접 과일, 네, 만드는 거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고, 어, 좀 시원하게 파는 과일들 보관하고 있는데 지금은 과일이 많이 떨어져 갖고 좀 비어 있긴, 예, 비어 있긴 한데
아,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네. 네, 주말이기 때문에, 예. 사장님이 냉장고를 두 개를 나눠서 보관을 해요. 여기는 온도를 좀 높게 하고 여기는 온도를 좀 낮게 합니다.
사과 같은 것들은 오히려 낮은 온도로 보관하는 게 훨씬 좋고 지금 밖에 있긴 한데 이제 후숙되면은 이제 여기 냉장고에 넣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렇죠. 아이들도 같이 와서 젊은 엄마들이 많이 오나 봐요.
제주도는 어쨌든 과일 카페들이 많이 없으니까 이런 건강 같은 걸 생각해서 어, 아이들한테 한 번씩 과일 같은 것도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오히려 요즘은 젊은 엄마들이랑 가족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음. 음.
과일 한 접시에서 뭐 작은 사이즈, 큰 사이즈, 그다음에 과일을 이제 토핑해서 만드는 과일 그릭 요거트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 또 여기 보시면은 와플에다가 과일 토핑해서 파는 수제 와플도 판매하고 있는데,
어, 카페 같은 데 가면 이런 복숭아 주스나 자두 주스나 이런 파인애플 주스, 망고 주스 이런 거 보면 전부 다 냉동 쓰거든요.
네,
근데 사장님네는 우리가 사오는 그 생과일을 직접 쓰신다는 거잖아요.
네.
실례하겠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 수박 주스 만드는 건데 수박 주스에 만들 때 씨가 들어가면은 좀 텁텁한 맛도 있고 씨 씹히면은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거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하나씩 다 씨를 빼는 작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주스를 만들고 있어요.
음, 그렇죠. 예. 어, 음. 수박 주스 만드는데 수박이 어느 정도 들어가요?
보통 수박은 좀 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한 삼백오십 그램에서 한 사백 그램 정도 넣고 있어요.
아, 오, 기가 막힌데요?
감사합니다.
야, 앉아서 얘기, 얘기 좀 할까요?
어, 네.
굉장히 걸쭉한데요? 망고 주스는 이거 인기 엄청 많지 않아요?
어, 네. 망고 주스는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고.
사장님, 이 망고 주스는 지금 망고 가격 올려야 되지 않아요? <laughs> 주스 가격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망고가 너무 비싸니까. 이것도 배달도 하고 그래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배민으로도 판매하고 있어요.
많고 많은 거 중에 왜 과일을 하셨어요?
이제 아는 지인분이 과일 가게를 하고 있었고 직장 그만두고 이제 놀고 있으니까 저희 부모님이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 네, 권유를 하셔갖고 이제 시작하게 되었어요.
네. 네. 과일 장사를.
과일을 되게 좋아하긴 했는데 제가 이 장사를 할 거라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네. 특히 이 제주도에서 팔고 있는 이 과일 매장에서 사장님이 하고 있는 장점, 이 제주에서 사장님 프루타 과일의 특징이 뭔지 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음, 제가 직접 서울에 올라가서 시장에 가서 맛본 과일만을 가지고 오고 맛을 봐서 여기서 매장에서 되게 자신감 있게 팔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저희 과일 드셨던 분들이 드셔보시고 맛있다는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다른 손님분들도 많이 다 다시 데리고 오시는 것도 봤고,
음, 음. 지금 제주도에 대략 몇 개 정도의 과일 가게가 있다고?
저희 같은 좀 비슷한 느낌 과일 가게는 일곱, 여덟 개 정도 있는 것 같고요.
음. 아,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네, 그래도 시장 같은 데 가면은 일반 그런 과일 가게도 많으니까 숫자로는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좀 저희 같은 비슷한 전문점 느낌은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사장님은 가락시장에 나와서 물건을 비행기 타고 와서 가지고 오잖아요.
네.
그러면 그분들은 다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 제주도에도 도매시장이 있어가지고 아마 대부분은 도매시장 제주도에서 받는 걸로 알고 있고, 좀 더 맛있는 과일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아랫지방에서 하시는 분들은 제가 몇 분 들은 분들은 있는데 대부분이 그냥 제주도에서 이제 과일 받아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사장님도 그러면 제주도에서 받으시면 되지 왜 가락시장에 오세요?
처음에는 이제 제주도 물건을 갖고 와서 판매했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더 맛있는 과일을 찾게 되고 점점 육지에 있는 시장을 찾게 되고, 가락시장은 제가 열심히 돌아다닌 만큼 맛있는 과일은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음. 음. 가락시장 외에도 지방에 있는 시장들 많이 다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시장 중에서 왜 하필 가락시장이 됐어요? 거기로 갈 수도 있잖아요.
처음에는 물건 받아서 먹어보면 괜찮아갖고 어, 여기 시장도 되게 괜찮다 괜찮다 생각했는데 이게 계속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계속 입맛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음. 네.
좀 더 맛있는 과일이 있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또 이제 다른 시장을 찾게 되고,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는 가락시장이 그래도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요.
네. 음, 제주 시장 같은 경우하고 가락시장에 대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조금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과일 시장이 크려면은 저는 어쨌든 인구도 많고 과일 소비하는 사람도 만나야 된다 생각하는데, 제주도는 인구가 많지도 않잖아요.
음.
그래서 그만큼 시장도 작게 형성되어 있고, 가락시장만 가도 딱 알 수 있는 게 뭐 중매인분들이 진짜 몇백 분, 몇천 분 계신 그 분들이 그 많은 과일을 다 이제 경매해서 이제 판매하시는 건데,
네. 그렇죠. 네. 수입과일도 열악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맞아요?
네, 농협 경매장에는 수입 과일이 들어갈 수 없잖아요.
네.
근데 제주도는 경매장이 이제 농협 경매장이다 보니까 보통 이제 수입 과일은 외부에 있는 이제 수입업체에다가 이제 발주를 넣어서 받는 시스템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농협이니까, 어, 음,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제가 시장에서 뭐 과일을 가지고 와서 여기 제주도에 좀 여러 군데 납품할 수 있는 좀 그런 유통을 할 수 있는 좀 그런 걸 나중에 하고 싶긴 하거든요.
음. 물건을 가락시장에 사오면 여러 가지 물류비도 들어가고 과일 가격도 일단 사장님 사는 물건 퀄리티 자체가 낮은 퀄리티가 아니고 높은 퀄리티잖아요.
네.
여기까지 와서 판매를 하려면 가격이 많이 붙을 거고 제주도에서 그냥 사는 것보다 훨씬 더 비쌀 건데 고객들이 그래도 사요?
네. 처음 이제 오픈하고 나서는 오시는 분들이 이제 과일 가격 보고 왜 이렇게 비싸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모든 과일이 다 비싼 것도 아니고 오히려 수입 과일 같은 것들은 가락시장이 훨씬 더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저렴하게 갖고 온 과일들은 또 저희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국산 과일 같은 경우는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경매 가격이 이제 진짜 하늘과 땅 차이잖아요.
음,
맛있는 건 진짜 비싸고, 제가 만약에 이제 맛없는 과일을 갖고 와서 비싸게 파는 거였으면은 소비자분들도 맛도 없는데 진짜 비싸게 판다 그런 생각도 하시고 그런 말도 하셨을 것 같은데, 제가 먹어보고 그래도 이건 자신감 있게 팔 수 있겠다 싶은 과일들만 갖고 오니까 물류비가 비싼 만큼 또 이제 저희는 최소한의 마진만 보고 또 판매도 하고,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비싼데 그래도 맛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서.
음, 네, 네, 네. 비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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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단골 손님이 많이 생겼네요.
네,
사장님 저랑 이제 시장에서 만나잖아요.
네.
저는 그냥 만나는 것부터 시작이잖아요. 전날부터 가락시장 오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지 그 루틴 좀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경매가 새벽에 시작하니까 저녁에 일 끝나고 집에 가서 이제 준비해서 제주도에서 마지막 비행기 타고 올라가 갖고 김포에서 다시 또 렌트해서 가락시장에 가져가, 가서 그 짧은 시간 동안 또 어디 방 빌려 있기도 그러고, 그래서 그냥 시장에서 <laughs> 시장 구경하면서 이제 물건 한 곳에다가 다 모아놔두고 아침에 되면은 이제 제주도 내려가는 이제 차가 있어가지고 그 차를 이제 불러서 그 차에다가 이제 상차를 하고 그 상차한 차가 이제 목포까지 또 네, 목포까지 또 내려가서 이제 새벽 배를 타고 이제 제주도 도착하면은 이제 제가 찾으러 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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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포요? 네. 아, 사장님 찾으러 가시는 거예요?
네, 어, 보통 근데 배송하면은 또 배송하는 시간도 걸리고 해서 그냥 차라리 제가 빨리 갖고 오고 매장에다가 진열도 해야 돼가지고 그냥 제가 찾으러 가는 식으로 하고.
그분들이 여기서 배달, 배송해 주는 게 아니고. 음. 그러면 공항에 가서 찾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 어디서 찾아요?
네.
여기서 가까운데 뭐 바닷가로 가요?
보통은 하- 배로 오니까 이제 제주 항으로 가서 많이, 네,
아, 제주항에서. 배로 오게 되면 지금 이렇게 더운 날씨에 하루 정도 묵혀서 올 텐데 그럼 과일이 다 썩거나 안 좋게 올지 않나요?
네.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걸 방지하려고 또 뭐 뭔가 찾게 되고 찾게 되고 하다가 지금은 이제 차에 다 냉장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그 냉장 안에서 다 틀어놓고 오니까.
음, 음. 시원하게 오기 때문에 하루 정도 지나도 문제없이 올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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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날씨가 더워도. 여기 사시는 도민들도 계시지만 관광객들도 이제 저녁에 뭔가 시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배달 플랫폼이 어느 정도 효율이 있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하긴 해요.
네, 배달 플랫폼을 이용해서 배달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근데 저희 매장은 이제 좀 시내랑도 떨어져 있고 그래서 배달비도 많이 발생해서 저희 매장에서도 이제 배달비 지원도 해주고 솔직히 근데 너무 수수료가 비싸긴 하잖아요.
네. 음, 그렇죠. 너무 비싸요.
네, 손님들이 이제 매장에 와서 사드시는 가격이랑 이제 또 배달로 시켜 먹는 가격이랑 너무 많이 차이 나니까 제가 하면 할수록 뭔가 죄짓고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아니, 사장님이 재지는 건 아니죠.
<laughs> 맞죠.
그건 배달 플랫폼 자체에서 그쪽에서 광고비나 수수료를 많이 떼먹으니까 어쩔 수 없는 이유가 된 거죠.
음.
그거는.
어쨌든 저도 최대한 맛있는 과일 갖고 와서 저렴하게는 판매하고 싶은데 이게 수수료도 내고 제가 적자는 볼 수 없으니까 이게 점점 가격이 높아지고 비싸지고 배달 플랫폼 그런 거에 기대하게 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적자 벌으면 장사할 수는 없으니까. 맞아요.
제주도에서 장사를 하면은 이제 제주도는 귤이 유명하잖아요.
네, 귤 유명하죠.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이제 제주도에서 천혜향 농사를 짓고 계신데 이 장사를 해서 이제 부모님 과일을 이제 여기다가 나중에 겨울에 갖다 놓고 그러면은 네, 관광객분들이나 아니면 도민분들이 와서 이제 시식해 보시고 맛있으면은 뭐 선물도 보내시는 분들도 많고.
네네. 네, 진열하면서. 예. 부모님이 하시니까 그게 큰 또 하나의 마케팅이 될 수도 있고 또 도민들이나 관광객 좋아할 수도 있겠네요. 제주도 공항 근처잖아요.
네, 그- 네.
여기가. 여기 어떻게 올 수 있는지 혹시 또 영상 보시는 분들이 궁금해서 오실 수도 있으니까
저희 공항이랑 차로 한 십 분이면은 매장까지 올 수 있고 관광지인 한라수목원 근처거든요.
음,
접근성 되게 편리하고 좋으니까 저희 가게 오실 거면 혹시 노영동 일이삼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저희 가게 주소니까 방문해 주세요.
여기 밑에 자막으로 저희가 주소하고 연락처 남겨드릴 테니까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 마스코트가 있어요. 어디 갔지?
<laughs> 사람 같은데 이름이 뭐죠? 강아지 이름이?
이름이 여기 보시면은 팡이에요, 팡.
팡이에요, 팡?
팡. 인사해.
<laughs> 손님들이 아까 보니까 엄청 이뻐하고 자기 강아지처럼 엄청 이뻐하더라고요.
저희 소형견은 매장에 이제 데리고 들어올 수 있는데 혹시나 손님들 계실 때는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그냥 안고 계시거나 그러시면은 상관없거든요.
음. 음, 음. 밖에도 야외에서 있어도 되니 가는 제주도에 놀러 오신 분들이면 그런 감성적인 걸 느끼고 싶으면 또 여기 제주 프루타 오셔서 맛있는 과일도 드시고 감성도 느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는 과일도 하지만 유통도 같이 이제 하고 싶은 그런 목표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제주도에서 과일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한번 사장님한테 연락 한번 주시면 그렇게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야외도 가능해요.
고생 많으셨고요.
네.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더 성장 많이 하셔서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해야지. 안녕. <laughs>